안녕하세요, 럭키아빠입니다. 자, 균등을 464주. 와, 이게 실화일까요? 네. 플라즈맵에 대한 상장의 정보고요. 핀텔 그리고 이제 샤페론, 이어서 플라즈맵도 이제 걱정이 되어서 청약을 안 하신 분들도 아마 더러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로 인해서 이제 균등을 무려 464주나 받게 되었는데요. 최근 이번 주 상장하는 종목들이 얽히고 설킨 상장일의 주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연 플라즈맵도 승산이 있을지 영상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먼저 10월 21일 단독 상장을 할 예정이고요. 미래에서 청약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청약자 수가 2,700명의 이제 계좌에 불과했기 때문에 이제 균등 배정 여기서 이제 80주로 나오긴 하지만은 뒤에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릴 텐데 무려 이제 490주 가량을 배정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공모가는 이제 밴드 하단보다도 더 낮은 7,000원으로 이제 결정이 되었었고요. 이제 샤페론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밴드 하단보다도 낮게 결정이 되어서 시초가가 이제 높게 나왔었었는데 플라즈맵도 그럴 가능성이 없지는 않습니다. 네. 자, 수요예측 결과는 보시면은 다 이제 빨간빛이죠. 39.78로 낮고, 참여 건수나 확약도 낮은 편입니다. 자, 그리고 유통 물량 비율이 45%가량이 유통이 되는데 유통 금액도 또 낮아진 공모가임에도 불구하고 500억이 넘는 수치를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런 이제 데이터가 전반적으로 저희가 이제 청약을 머뭇거리게 된 이유였던 것 같습니다. 자, 다만 그래도 이제 우리 사주 물량이 다행히 이제 소진이 되었고 기관 물량, 개인 물량 모두 청약은 100% 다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균등 비례 방식 보시면은 균등은 53%, 비례가 46%인데요. 이거 잘못된 거 아닌가 라고 하실 수도 있으시겠지만은 균등은 기본적으로 50% 이상이면은 괜찮습니다. 때문에 뭐 이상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이제 보시면은 이제 균등 청약하셨던 분들, 10주 청약하셨던 분들 중에서 5주, 10주 배정 받으셨고, 좀 띄어서 100주 청약하셨던 분들도 기본적으로 50주를 받으시고 추가 납입하신 분들은 100주를 받으실 수가 있었습니다. 자, 500주를 청약을 했다. 그러면 이제 균등 500주 중에서 250주를 받으셨고요. 그 중에서도 464주, 465주, 추가 납입을 한 여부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배정을 받게 되었는데요. 보시면은 1000주를 청약하셨으면은 464주, 465주, 추첨에 따라서 464주에서 465주를 균등 배정으로 받을 수 있다는 이제 결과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이제 배정 결과가 어떤 또 상장의 또 결과를 초래할지, 자, 확약 보시면은 일단은 여기 보시면 이제 3개월 확약에만 이제 연기금에서 일부 소량이 있었었고요. 이 연기금이 유일합니다. 유일한 확약이었었고 청약전 확약이 1.92였는데 그보다도 더 줄어서 유일한 연기금의 확약만 0.17%가 확약이 있는 물량이었습니다. 자, 유통금액으로 보시면은 기존 주주가 워낙 많습니다. 80%가량인데요. 거의 코넥스 이전 상장 종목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기존 주주가 많이 있고요. 나머지 국내 기관과 해외 기관, 개인 확약이 일부 있긴 하겠지만은 거의 미비하게 없다라고 무방할 정도의 수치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추가로 상장에 대해 추가될 수 있는 물량, 일단은 이제 전환사채가 있었었고요. 전환사채가 원래 7,000원에서 refixing 되면서 5,600원으로 이제 가격이 적용이 됐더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주식 매수 선택권, 보시면은 1,670원짜리 물량이 행사 가능한 기간이 이제 상장일에 이제 포함이 되기 때문에 이 물량들도 상장일에 추가될 수 있는 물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어쨌든 이런 추가될 수 있는 물량 때문에 이제 청약을 하지 않았던 걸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뭐 확약이라든가 유통금액 종목들을 같이 비교를 하기보다는 이번 주 상장한 종목들과 이제 흐름을 같이 한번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월요일 상장했던 SBB테크인데요. SBB테크는 이제 수요예측 결과가 가장 좋았었습니다. 하지만은 실질적으로 이제 환불일이 5일이 이제 걸리면서 청약자들이 이제 비례 청약을 좀 고민을 하셨을 텐데요. 뭐 상장일 날 뭐 나쁜 흐름을 보여준 건 아니었습니다. 다만 이제 비례 청약자분들께서는 실손익, 그러니까 이제 이자 납입을 한다든가 뺐을 때 실수익이 그렇게 높진 않았었고요. 네, 왜냐하면 그리고 이제 균등 배정도 뭐 한 주에서 두 주 정도 이제 배정을 받으셨기 때문에 SBB테크 이제 상장의 성적은 뭐 이제 망치형으로 상한가까지 이제 도달을 하긴 했지만은 그래도 썩 나쁜 성적은 아니었었습니다. 이것만 봤을 때는 그래도 SBB테크는 할 만큼 했다 라고 이제 저는 판단이 되고요. 2일차에 조금 이제 갭을 띄우고 이제 상승했다가 쭉 밀렸지만 지금 현재 이제 추세는 그렇게 이제 밀어내지는 않고 이제 현재 홀딩을 하고 있는, 버티고 있는 흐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부터 이제 탑머티리얼부터 이제 화요일부터 이제 시작이 된 거죠. 네, 저는 이제 탑머티리얼도 청약을 했었었는데, 2차전지 관련으로 진짜 정말 바람대로 무지성 수급이 들어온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 현재 3일차까지 이렇게 쭉 상승 흐름으로 현재 나타나고 있고요. 보시면은 상장일에 윗꼬리를 달아줄 만큼 공모가 3만원 기준에서 42,500원까지 상승했다가 내려올 정도로, 제가 이제 청약했을 때 균등 배정으로 8주를 배정받았었는데, 앞에 있었던 SBB테크보다도 실수익이 거의 한 두세 배 가까운 실순수익이 이제 보여주는 종목이었습니다. 자, 문제는 또 이제 세 번째, 수요일에 이제 상장하게 된 이 샤페론 종목입니다. 샤페론 종목이 공모가가 5,000원이었어요. 네, 공모가 밴드 하단보다도 더 낮게 확정이 되어서 밴드 5,000원 가격으로 보시고 청약이 진행이 되었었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어느 정도 리스크를 안고 청약하셨던 분들은 큰 수익을 꽤 거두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려 최고가는 11,600원으로 더블 가까이에 가까운 수익을 거두셨고요. 물론 이제 상장일 수요일 상장을 하고 목요일 좀 현재 흘러내리는 모습이긴 하지만 아직까지도 공모가 위에서 현재 움직이고 있는 모습으로 청약하셨던 분들은 꽤 큰 수익이 또 벌으셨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늘 상장했던 이제 핀텔 종목입니다. 오전에 이제 상장을 하고 지금 현재까지 장중인데요. 현재 시간이 2시가량에 11,300원까지 조금 이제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습니다. 하지만은 이제 핀텔 종목도 균등 배정으로는 최고 89주까지 배정받을 수가 있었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15주 정도로 이제 배정을 받아서 그래도 이제 순수익이 이제 균등만 함에도 불구하고 한 7만원 가량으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때문에 지금 현재 이번 주에 계속 이런 이제 흐름이 아무래도 이제 수요예측 결과는 좀 무관하게 흘러가는 게 아닌가라고 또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정리하자라고 하면은 일단 상장일이 계속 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는 SBB테크가 가장 수요 예측 결과는 좋았었지만 조금 아쉬운, 지금 현재 지나고 나면 좀 아쉬운 결과였었고요. 탑머티리얼이 가장 큰 이제 공을 세운 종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현재 플라즈맵 종목은 수요예측 결과라든가 청약 결과 모두 다 부정적입니다. 자, 이번 주에 있는 종목들 중에서 가장 안 좋다라고, 상태가 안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지만 이번 주 종목들이 의외의 상장일 현재 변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이제 그 가운데서는 가장 큰 부분이 바로 이제 이 유통금액 부분인데요. 유통금액 부분인데, 유통금액 이번 주 상장했던 종목들이 대부분 200억대, 300억대 종목, 물론 이제 탑머티리얼이 이제 500억대 종목이긴 하지만은 2차전지의 이제 좀 특성상 어쨌든 그런 테마적인 부분을 또 가져왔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상승폭이 컸다라고 생각이 되고, 나머지 종목들은 이 유통금액이 어찌 보면 좀 좌지우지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그런데 플라즈맵은 이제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유통금액이 500억대로 조금 좀 큰 편이죠. 그렇고 전체적인 상황은 좀 좋지 않아 보입니다. 그래서 공모가 부근에서 시작한다라고 하면은, 하지만 공모가 부근이 이제 7,000원 부근에서 시작한다라고 하면은 한 7, 8,000원 정도에서 시작했을 경우에는 그래도 한 이제 8,000원에서부터 9,000원 정도까지 상승 라인이 있지는 않을까, 이런 상승 흐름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신규 상장주가 계속 좋은 반응을 보이면서 여기에 또 따라서 금요일 상장하게 되는 이 종목에 어찌 보면은 그런 관심으로 인해서 또 수급이 쏠릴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공모가 부근에서 너무 높게만 시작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상승 흐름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요. 혹은 이제 시가가 너무 높게 시작했을 경우에 기존 주주들이라든가 그런 이제 추가될 수 있는 물량뿐만 아니라 개인 청약하신 분들도 물량이 대거 이탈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이제 기존 주주들 같은 경우에도 아마 이제 가격대가 앞에서 보셨겠지만은 대부분 이제 공모가 기준으로만 하더라도 어찌 보면 이제 수익 구간이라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시가가 더 높게 시작된다라고 하면은 좀 더 빠르게 밀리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다만 단순 저의 이제 예상과 예상 예측이었었고요. 아무래도 이제 상장일 주가를 맞추는 거는 아무나 할 수도 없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할 수도 없고요. 사상 최대 이제 균등 배정을 받았던 이 플라즈맵이 과연 어떻게 움직일지는 내일 9시 뚜껑이 열려봐야지 알 수가 있는 거고요. 지금까지 이번 주에 조금 어찌 보면 의외의 종목들의 움직임을 보여준 상장일 이제 꼬여버린 이제 이런 움직임들이 과연 이제 플라즈맵에 어떻게 영향이 주는지에 따라서 앞으로 또 청약하는데 또 판가름이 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오늘 그 핀텔이라든가 그리고 어제 뭐 샤페론 등의 이제 움직임 보면서 오늘 저스텐까지도 이제 청약을 결정을 하고 청약을 마무리 지었었거든요. 일단은 여러분들께서도 본인만의 기준이라든가 그런 근거를 가지고 청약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상장일 라이브는 내일 8시 반부터 진행되실 거고요. 마지막으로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